필수 의료과가 더 돈을 못 벌고 비필수 의료과가 돈을 더 벌 수 있도록 한 거, 이거 의사 의료계가 잘못한 거죠. 의료계는 이천 명이라는 숫자를 동의할 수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국민의 여론은 따가울까? 의사들이 점점 줄어드는 게 저는 훨씬 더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느껴져요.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지식뉴스!
우리나라 현재 활동 의사 수가 십사만 명이에요. 인턴 레지던트, 그러니까 전공의 다 포함해서요. 인턴 레지던트는 의사 중에 가장 경력이 짧은 의사죠. 초보 의사죠. 초보 의사 십사만 명 중에 초보 의사 만 명이 떠났다고 의료계 자체가 흔들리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우리나라의 문제입니다. 미국에서 전공의 파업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물론 지장은 있겠죠. 그런데 미국 메이요 클리닉 보니까 전공의 비율은 십 점 구 퍼센트예요. 도쿄대도 십 퍼센트예요. 우리나라 서울대 사십육 퍼센트고요. 사십육 퍼센트가 빠져나가는 것과 십 퍼센트가 빠져나가는 건 완전 다르죠. 저는 지금 현재 의료 대란과 상관없이 전공의 중심으로 우리나라의 대형 병원들이 암, 뇌혈관, 어린이 치료하는 이런 중증 응급 환자를 치료하는 대형 병원이 가장 초보 의사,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전공의에 의존해온 우리나라 대형 병원 중증 응급의료 시스템의 고질적인 병폐였다는 게 제 머릿속에는 일 차로 떠올랐던 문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SBS 조동찬 의학 전문기자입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근무하는 의사, 전문의 중에 가장 젊은 전문의를 전임의라고 하거든요. 그 전임의는 전문의를 따고 나서 교수 요원이 되기 위해서 일 년이나 삼 년 동안 대학병원에 남아서 환자를 진료하고 연구를 하는 그런 신분인데 계약직입니다. 펠로우, 전임의, 임상강사 이렇게 불리는데 그분들도 성명을 냈죠. 우리도 이런 상태에서는 의업을 이어갈 수 없다. 만약 전임의까지 병원을 나오게 된다면 문제는 조금 심각해질 겁니다.
여기는 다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인데 전부 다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 불안하죠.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소아과 오픈런이라든가 응급실 뺑뺑이라든가 실질적으로 의사 수가 좀 부족한 게 아닌가라고 많이 느끼고 있는 게,
그럼 이제 뭐냐면 전 이것도 좀 구분돼야 될 것 같은데, 정말로 우리 소아과 의사가, 소아과 전공의가 의사들 중에서 가장 가파르게 줄고 있어요. 그런데 인구 대비 소아과 의사는 늘어요. 지금 이십육 점 팔 퍼센트나 늘었죠.
왜냐하면 출생률이 더 주는 거예요. 소아과 의사가 줄어드는 것보다 출생률이 더 줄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아이들에 비해서 소아과 전문의는 느는데 오픈런이 생기는 것을 어 이거 어떻게 봐야 되죠? 그래서 이견이 있는 거예요. 이게 진짜 소아과 의사가 지금 줄어드는 게 맞아? 이것 때문에 우리 오픈런 생겨? 아니 그럼 뭐야? 예전에 십 년 전에는 더 부족했는데 왜 지금 더 늘어났는데 왜 오픈런 생기지? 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병원을 가면 대기가 몇십 명이고 환자는 많은데 의사 선생님 한정돼 있고 하니까 좀 부족하죠, 현실적으로.
오히려 소아과 선생님들이 대학병원에 안 계시고 다 개원하시는 거예요. 이분들이 좀 중증, 야간을 커버할 수 있는 대학병원에서 남으셨으면 좋겠는데 우리 지금 그게 문제거든요. 서울에서도 웬만한 대학병원에서는 야간에 소아 중증 응급 치료가 안 됩니다. 우리 소아암 볼 수 있는 병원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요. 소아 심장 심각한 병 있잖아요. 지방에 거의 없어요. 정말로 소아암을 제대로 보시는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진정한 소아암 병원은 다섯 손가락 정도 이거예요. 저는 소아과 오픈런보다 그게 더 걱정돼요.
정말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그 아이들은 어디로 가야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진짜로 내 아이의 심장이 문제가 있어서 심장 치료를 못 받는 거, 내 아이의 백혈병, 악성 빈혈이 있는데 이거 치료를 못 받, 이런 의사들이 점점 줄어드는 게 저는 훨씬 더 심각한 문제라고 저는 느껴져요. 그 다음에 응급실 뺑뺑이는 여러 문제가 복합되어 있습니다. 제가 취재했잖아요. 여러분들 저도 너무 많이 말씀드렸는데 우리나라 대형병원에 응급실 갔더니 다 가득 차 있어요. 왜? 우리나라 중증 응급 환자가 하루에 그렇게 많이 발생을 안 해요. 거기에 가봤더니 경증 환자들이 절반 이상 침대에 누워 계신 거예요. 중증 환자가 갈 수가 없어요.
근데 그쪽에 지금 환자가 많아서 누울 침대는 없어서 앉으셔서 진료를 해야 되거든요. 괜찮으시겠어요?
그리고 이 차 병원 응급실 갔더니 텅텅 비어 있어요. 이거는 의사 숫자의 문제도 분명히 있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시스템의 문제도 많아요. 예를 들면 경증 환자들이 이 차 병원 응급실, 텅텅 비어있는 응급실에 진료를 받고 중증 환자들만 우리가 원하는 빅파이브 병원, 상급종합병원 응급실을 가는 거를 우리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또 왜 지방에서 서울 빅파이브 병원으로 올까요? 여러분들 가족 중에 중증 응급이 있을 때 뭐 국립의료원이나 서울의료원이나 공공병원 찾으신 적 있을까요? 우리 그냥 대학병원 빅파이브 병원 찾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거기에 있는 무슨 무슨 의료원, 무슨 의료원, 공공병원 때문에 못 믿어서 빅파이브 병원 가는 거야? 서울 올라갈 거야?
이런 건가요? 그러니까 경북에 사시는 분, 전남에 사시는 분이 전남대병원, 경북대병원이 충분히 빅파이브 병원만큼 좋다라고 느끼셔야 거기서 치료받으시지 않으실까요? 그런데 그 병원을 그냥 두고 새롭게 또 뭔가 병원을 만들어서 경북도민님들, 전남도민님들 그 병원 이용하세요. 지방에 있는 분들은 아, 거기에 병원 지금 만들어줄 테니까 그, 거기 이용하세요 하는 게 맞을까요? 그것부터 해보자는 게 대한의학회의 제언입니다.
정부랑 의료단체 인식 차이가 좀 큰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부는 의사 숫자의 문제가 더 크다라고 보고 있고요. 의료계는 배분의 문제가 더 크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양측이 첨예합니다. 증원을 해봐서 우리나라에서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증원을 해보면 더 좋아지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 우리나라보다 먼저 의사를 증원했던 캐나다와 미국은 의사 수 늘렸더니 과연 의료 서비스 좋아졌냐? Question mark. 늘어난 의사 숫자가 국민의 보건의료 향상으로 이어지지 않았다. 환자들이 양질의 필수 의료를 접하는 게 여전히 어렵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필수 과목의 의사를 지방에서 늘리는 일은 또 다른 과제라고 언급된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서울의 스카이대학의 전임의 분이 피부과로 개원을 하셨어요. 피부과로. 소아과 전임이 되게 귀한데, 그러니까 지금도 뭐냐면 십일만일 때 이렇게 미용 성형 분야로 진출하신 분이 삼만이라고 했죠. 지금 우리 전공의 떠난 거 만 명 갖고 지금 휘청해요. 이 삼만 명 중에 만 명만 일로 오셔도 되는 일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게요. 삼만 명 중에서 만 명을 끌어들이느냐 아니면 삼만 명을 사만 명으로 되게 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의견이 다른 거예요. 이게 의료계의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정부는 이렇게 많이 뽑으면 어쨌든 피부 미용 하고 나서 거기 못 가는 사람들 신경외과 소아과 할 거 아니냐, 이런 게 이게 이른바 낙수 효과거든요. 지금 필수 의료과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아, 내가 낙수 의사였구나, 아, 피부과 성형외과 못 해갖고 내가 지금 소아과 하고 있구나, 내가 신경외과 하고 있구나, 이런 지금 자괴감에 빠져 있어요.
의대 정원을 늘리면은 이게 뭐 낙수 효과로 필수 진료과로 간다. 이게 거꾸로가 돼야 되는 거예요. 필수 진료과를 다 채우고 그거를 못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수익성 있는 영리적인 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이천육 년부터 십육 년간 증원을 하지 못했는데 갑자기 이천 명을 증원을 했잖아요. 그 근거가 뭘까요?
정부는 지금 이천삼십오 년, 십 년 후가 이천삼십오 년이죠. 이천삼십오 년에 되면 우리나라 의사 수 만 오천 명 부족할 것이다. 그래서 오 년 동안 이천 명씩 뽑으면 만 명이 되죠. 플러스 이 필수 의료 패키지, 이 대책으로 지금 필수 의료를 벗어난 의사들을 오천 명 정도 끌어들이면 만 오천 명 정도 딱 채울 수 있다. 부족분을 메울 수 있다. 이게 정부의 얘기예요.
이천오십 년에 독일, 프랑스, 일본 수준의 의사 수를 확보하려면 최소 이천오백 명, 최대 일만 명 증원이 필요합니다.
보건복지부 차관은 이 만 오천 명의 부족의 근거로 세 개의 논문을 제시했습니다. 케이디아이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서울의대 홍윤철 교수님의 논문. 일단 서울의대 홍윤철 교수님 논문을 보겠습니다. 먼저 제목이 의사인력 과연 부족한가입니다. 이게 어떻게 의사 부족 만 오천 명의 근거로, 근거로 쓰이기 좀 갸우뚱하잖아요. 실제로 홍윤철 교수님이 언론에 인터뷰를 하셨습니다. 복지부가 자기에 묻지 않았고 논문의 앞부분만 인용했다. 시스템이 개선되지 않은 상태에서 의사 수를 증가하는 것은 필수 의료 의사가 증가하는 게 아니라 비필수 의료의 의사 증가만 야기할 뿐이다. 서울의대 논문은 저자가 이건 잘못된 인용이다. 나의 논문의 뜻은 그게 아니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거를 세 개 근거 중에 하나로 사용했어요. 안 되는 거죠. 그럼 두 개 남았습니다. 케이디아이 거 볼게요. 케이디아이의 논문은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그 발표자가 연구한 동영상이 있어요. 그걸 캡처한 기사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뭐냐면 케이디아이는 이천삼십 년도까지 오 퍼센트씩 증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첫 해 증원 규모는 어느 게 적정하냐? 백오십삼 명이라고 그랬어요. 점진적 증가예요. 그러니까 케이디아이의 논문 갖고 해마다 이천 명 증가시키는 건 근거 아니죠. 세 개 중에 일단 두 개는 틀린 거예요. 이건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케이디아이의 논문과 홍윤철 교수님의 논문을 근거로 한 것은 보건복지부의 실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리고 이미 기사로도 떴습니다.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그 근거가 아니라는 게. 그러면 딱 하나 남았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논문. 이걸 제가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백육십육 페이지짜리입니다. 갖고 왔어요. 이 논문은 정부의 이천 명 증원의 근거로 사용하는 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논문의 결론에 실제로 이천삼십오 년에는 한 이만 삼, 사천 명 정도가 활동의사가 부족할 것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차라리 케이디아이하고 홍윤철 교수님 논문은 배제하고 이거 하나만 갖고 하셨어야 돼요. 근데 이것도 뭐냐면 이 논문에 그대로 있습니다. 각 의료계의 이 연구 결과에 대한 의료계의 입장. 신경외과 볼까요?
미래를 예측하는 것인데 추이 산정에 오류가 있을 수 있음. 동의 못하겠다는 거죠. 각 학회가 산부인과, 성형외과, 뭐 영상의학과, 정신과 각 학회가 주요 의학회가 이 보고서의 결론에 동의하기 어렵다는 게 이 연구 자체에 있습니다. 실제로 의사 숫자를 전문가별로 막 세심하게 고민하는 각 학회에서 보기에는 이런 오류, 동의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의료, 의학계에서는 아, 이걸로, 이걸로 결정하는 건 너무 과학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가장 큰 지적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것은 이 논문을 이 작성하신 신영석 박사님과 제가 직접 통화해서 본인도 인정을 하신 부분이긴 한데, 의료기술이 발달하면 의사가 효율적으로 일할, 일할 수 있죠. 그게 반영이 안 됐습니다. 그냥 이천십구 년을 고정시킨 겁니다. 이천십구 년에 의료기술 상태를 고정시켰습니다. 근데 우리 지금 보면 이천십구 년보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 보면 훨씬 더 의료계에서 우리 막 피씨알, 신속항원검사 이런 것들 막 많이 발달했잖아요. 과거보다 훨씬 빨라지는 의료기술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고정된 상태로 한 거예요. 그래서 연세대학교 보건대학원 원장님입니다. 그런 의료기술의 발전을 반영시켰더니 오히려 의사가 초과되는 그런 결론에 도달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연구가 어쨌든 이천십구 년의 의료기술을 두고 한 연구로 이렇게 결론이 나올 수 있는 것은 인정하나 주요한 변수를 바꾸면 결과가 달라진다.
기술 같은 것들이 발전을 하다 보면 효율이 높아지니까 뭐 그런 것들을 또 가정에 넣으면 어, 의사 인력은 오히려 어, 과잉일 것이다.
에서는 이천 명 증원이 과도하다고 주장하며 허황된 음모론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천 명 증원은 말 그대로 최소한의 확충 규모입니다.
전혀 정부와 의협 혹은 전공의가 타협의 여지가 없는 상황인가요?
뭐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취재를 했어요. 전공의협회가 이천 명 증원 숫자를 되돌리고 원점에서 재논의하자는 것에 대해서 보건복지부는 불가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까지는 타협의 여지가 어떤 가능성이 현재로는 안 보입니다.
우리는 이, 삼 주만 똘똘 뭉쳐 있으면 결국은 정부가 무릎 꿇을 것이다. 이런 메시지로 가지 않습니까? 절대 그게 아니라는 말씀을 제가 오늘 드리는 것이고요.
댓글들을 주로 의사들에 대한 반감이 사실 굉장히 많아요. 기존에 이제 인원 증원을 못한 부분도 있고 또 상대적으로 의사들이 타 직종에 비해서 굉장히 고소득인 것도 맞는 거고, 그 의사들은 이런 이제 이런 극단의 상황까지 오는 부분에서 좀 네.
이 얘기 되게 중요한 질문이에요. 의사들이 잘못한 건 뭐냐면, 왜 대학병원에 있는 교수님들이 개원가로 가느냐.
대학병원 수가를 올리는 대신 개원가 수가가 뭐 상대적으로 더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병원에서 응급, 중증을 보는 것보다 개원에서 경증 이런 걸 보는 게 더 낫도록 한 거죠. 의사들이 잘못한 거죠. 필수 의료과가 더 돈을 못 벌고 비필수 의료과가 돈을 더 벌 수 있도록 한 거, 이거 의사 의료계가 잘못한 거죠. 어떻게든 이걸 해, 했어야 되니까. 다만 의료계는 그렇겠죠. 그게 왜 우리만, 우리 탓만 되냐. 정부 탓은 안, 아니냐. 맞습니다. 정부 탓도 있습니다. 그런 제도를 그대로 그냥 유지해온 건 정부도 맞으니까. 그러니까 의료계는 그런 부분 스스로 우리가 자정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하지 않았다는 부분 저는 분명히 잘못이라고 생각하고요. 국민을 대할 때 어떤 태도 때문에 국민이 우리를 싫어하시는가. 전 그 부분을 의사들이 아, 고민했으면 좋겠어요. 국민들이 왜 우리를 따갑게 보는지. 그럼 우리가 어떻게 국민들에게 어떤 언어로 말하고 어떤 태도로 다가가야 되는지 그 부분을 좀 심각하게 고민하는 계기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정부가 이제 십 조를 필수과에만 핀셋해가지고 투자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런 것들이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도록 논의의 방향을 끌고 갈 수 있는 지점이
네. 십조가 넘는 플러스 알파는 어떻게 쓰느냐는 전 조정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현장에서는 뭐냐면 제가 이제 어제 보도해드렸지만 소아과는 만 일 세 미만만 이게 수가를 인상해 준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소아과 선생님들이 그거 보고 너무 서운한 게 세 살이나 네 살 애들도 피 한 번 뽑고 링겔 한 번 꼽으려면 소아과 의사, 간호사 선생님 다 달려들어서 해야 되는데 이거는 안 올려주고 만 일 세만 올려주면 어떻게 하라는 거냐.
그 아이들의 검사를 하자고 혈액 하나 뽑기가 너무 어렵고 실랑이 하는 시간이 그렇게 길어요. 그런데 일 세 미만 아이들에 대해서만 수가를 더 늘리겠다고 얘기를 하심은 그 정책을 듣고 저희 교수님들이 너무나 좌절하셨어요.
이런 부분이죠. 그 다음에 소아병동에 대해서, 소아암병동에 대해서 적자가 나는 거를 사후에 단계적으로 보상하겠다고 했는데 정부의 입장도 이해가 해요. 소아과에만 쓸 수 없으니까 어쨌든 손해 나는 거는 사후에 단계적으로 보상하겠다. 그러니까 적은 예산에서 정부는 그렇게 안을 내놨겠죠. 근데 현장에 계신 분들은 어쨌든 적자 구조는 그대로 두고 적자 본 거를 그것도 사후에 이렇게 한다면 현장하고 이 괴리가 있는 거예요.
사후 보상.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순간에 그것도 순차적으로 보상을 하겠다 라는 이야기인데 반가워하는 소아과 의사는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정부는 그래도 머리를 짜내서 한 건 맞아요. 맞는데 현장에서는 그게 서운한 거예요. 예. 근데 그, 그 부분은 현장의 전문가와 정책을 내놓는 분들이 머리를 맞대고 서로 논의하면 저는 이 부분은 조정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강대강 구조라는 게 정부와 의료계의 강대강 구조로만 돼 있잖아요. 이 싸움 사실 뭐냐면 누가 이기느냐, 의사가 이기느냐, 정부가 이기느냐. 사실 환자들이, 국민들이 여기서 막대한 피해를 본다면 정부가 이긴들, 의사가 이긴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그러면 지금은 저는 뭐냐면 일단 서로가 감정을 뺐으면 좋겠고 환자들이 먼저 체감할 수 있는 부분부터 어쨌든 적극적으로 해보는 건 중요한 것 같아요. 정부가 지역의 의대를 더 늘리겠다는 것은 어쨌든 지역의 의사를 더 두고 싶은, 그쪽으로 확보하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는데 이건 사실 솔직히 싸울 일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서로 마-, 머리를 맞대고 이게 궁리해야 될 일이지 저는 이건 싸울 일은 아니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의사가 병원을 떠난 것, 뭐 정부도 놀랐겠지만 가장 놀란 건 국민이고 환자였다는 거, 떠난 젊은 의사들이 꼭, 어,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 전공의들이 떠나는 걸 보면서 어때? 마음이 참 안 빠는데, 왜냐면 지금 이런 판국에 소아과를 전공하고 흉부외과를 전공하고 산부인과를 전, 선택한 그런 전공의들은 되게 귀한 사람들이에요. 그래도 세상이, 국민이 꼭 필요한 일에 대해서는 시점이 딱딱 맞지는 않, 않을 수 있더라도 분명히 알아주고 그거에 대한 대접은 해주실 거다. 세상을 믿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정부는 계속 의료인들을 자극하는, 더 뭔가를 예, 막 비굴하게 만드는 그런 뭐 무, 무서운 단어들을 좀 적게 사용하고 조금 더 물밑 접촉으로 대화를 하는 그런 진정성 있는 태도를 보여줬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교양이를 부탁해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집 양이는 밤마다 뛰어다녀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하... 으, 추워. 예방주사 어디가 쌀까요? 당신의 궁금증, 지식비서 스프에서 해결하세요.